학점은행제로 사회복지사 따면 취업이 가능한가요? 이것만 준비하시면 무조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영걸쌤입니다. 오늘은 참 인기 많은 자격증이죠. 사회복지사 이 급에 관련된 내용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자격증을 딸 수 있는지 많이 문의를 주셨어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단순히 필수 과목 열일곱 과목 이수만 하셔도 협회에서 자격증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학력 조건이 필요해요. 최소한 전문대를 졸업하셔야 자격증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고등학교만 졸업하신 분들이 못 따시는 건 아니에요. 학점은행제로 필수 과목을 이수하시면서 추후에 교양 학점이나 부족한 학점들을 채우시면 전문학사 학위와 사회복지사 자격증 두 개 다 취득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런 뻔한 내용 말고 정말로 학습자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질문, 학점은행제 출신 사회복지사는 취업이 안 된다는 얘기가 있던데 사실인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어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무조건 됩니다. 저와 함께 과정을 준비하시고 자격증을 취득하신 현재 사회복지사 일을 하고 계신 분에게 요즘 센터 상황을 물어봤는데요. 같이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 학점은행제로 수업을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방법으로 자격증을 땄든 자격증만 있으면 취업이 가능하다. 지역아동센터라든지 아니면 위기센터라든지 노인요양원 이런 곳에서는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만 있으면 취업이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실제로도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두 번째, 사회복지사 일 급 말고 이 급으로도 취업이 가능한가요? 이 질문도 진짜 많았는데요. 굳이 일 급을 안 따셔도 됩니다. 센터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이 급으로 일을 하고 계세요. 일 급을 따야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가 있는데요. 종합복지관에서 일을 하려면 일 급을 취득해 주셔야 됩니다. 복지관 대부분은 일 급을 조건으로 내걸고 있거든요. 하지만 그 외의 센터들은 그냥 사회복지사 자격증만 있으면 취업이 가능하니까 걱정 말고 지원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일 급과 이 급의 월급이 다른가요? 아니요, 똑같습니다. 하는 일이 일 급과 이 급이 다른가요? 아니요, 똑같습니다. 간혹 자격수당이라고 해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일 급 소지자에게 지급을 해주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차이점이 없어요. 마지막으로 많이 질문 주시는 게 복지사 자격증 외로 준비할 건 없나요? 사실 이십 대, 삼십 대는 자격증만 취득하셔도 충분히 취업이 가능한데요. 사십, 오십 대 분들은 추가적인 메리트를 어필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일종 보통 운전면허를 추천드리는데요. 사회복지사로 일을 하다 보면 스타렉스 같은 큰 차를 몰 일이 많아요. 일종 보통을 가지고 계신다면 면접을 볼 때 많이 유리하겠죠. 두 번째로는 컴퓨터 관련 자격증을 추천드려요. 사회복지사 업무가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컴퓨터를 사용한 업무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컴퓨터 사용에 어려움이 없다라는 걸 어필하기 위해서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정도는 취득해 주셔야 취업에 유리합니다. 이 두 가지가 필수는 아니지만 다른 분들보다 유리하게 취업에 성공하시기 위해선 준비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오늘은 사회복지사에 대해 궁금하신 것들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하단의 댓글이나 상단의 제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언제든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